야, 격자사 필에 홀 70 뛴다.
A 뛴다.
몇 명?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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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앞으로 하나.
아, 2층 2층.
2층에 홀스타 필이야.
2층 P50.
P50. 2층 P50에 필.
필이고.
격자였어 아까.
확인. 아, 이거 설할 것 같은데? 2단설?
P50에 스나 P 몇이야?
스나 P 20이고 스나가 P 50.
들켰나? 더블 킬.
오, 나이스.
하단포 밑방 입구에서. 밑방만 봐봐. 나올 것 같아.
밑방 났다. 나이스.
밑방 봐줘.
하던가?
야, 밑방 빠졌다. 라플 빠졌어. 라플 빠졌어. 밑방 째볼래 리아야?
물방 입고 스나 그리고 물방 입고 스나 있어.
물방 입고 스나 있을 때. 물방 입고랑
물방 입고.
반샷. 센쇼 반샷. P1이야. 숫자 1. 아, 씨발.
35에 1.
에.
나이스. 얘 물방 입고였어. 물방 들어간 거 몰라.
물방 들어왔어.
나 그럼 다시 <clears throat> 광장 갈게.
리아 쪽 조심. 센 나온 거 없거든.
들켰나?
센 나오는 거 보고 있긴 해.
나 광장 왔어.
야, 뭐야?
35.
얘 왜 여기서 뭐해?
여기
하나 봐줄 수 있나?
에.
찬원씨 거기서 점프 계속하면 머리 보여요.
아, 애전. 애전 먹혀있다. 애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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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전들. 좀만 다운. 천마 아래 몰라. 천마 아래 몰라. 적센 확인.
Mission clear.
뭐야, 짤순아.
중짤 쓰나.
B 들어와있다. B 들어와있다.
설대랑 적센. 동시 기다려.
수신 영어.
아니 들어갔을 것 같은데? 나 B방 먼저 갈게요.
오케이, 확인. 좋았다.
치유.
하나 더 들어왔나 보다.
나 B샷 대기 중.
B 오빠 같은데?
B샷은 안 보이는데?
나이스.
절대 좋은데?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바닥 바닥.
아.
Revenge shot.
노일동 다운이야.
야, 내가 컴퓨터 끝까지 기다려봐.
A 가고 나도 A로 볼게 그냥.
어디야?
저세상. A설.
아, 적센 적센.
나 대문 대문. 아, 애쇼도 대문 올것 같은데?
데몬클.
애쇼 애쇼 애쇼시야.
아, 씨발.
애쇼 꼭 빠지고.
이런
스나 잡아줄게. 필.
아, 왔어 왔어 왔어. 하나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아, 나가지 마. 안 나가도 돼. 올라타. 맞아, 피쇼.
삐롱 다운이야. 형, 나 여기 올려줄래? B 봐줘, B 봐줘. 내가 센 들이대볼게.
야, 센 센 센.
하나 더, 하나 더. 언더스나, 언더스나 열려있다.
나이스.
큰 창 본다. 언더 몰라.
우리 언더 일자만 맞았다.
야, 큰창 스나 다운.
나이스.
로비 먹혔다.
나 로비 봐줄게 형. 빨리 봐봐.
P71이야 패턴.
아까 몰라?
오케이. 언더 나이스. 언더 다운. 우리 삐인에서 형들.
라커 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째봐. 나 철다리 봐줄게. 뭐야?
오동.
A로 가든가. 아, 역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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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간. A 없어 이러면.
약간 필이야?
언더 오케이 올라왔어 오케이 올라왔어.
A 먹었어 일단.
어, 설하고 창호지만 봐봐. 관계 막아줄게 그냥.
반지 안 봐도 되지?
어, 안 봐도 돼. 내가 먼저 온 거 같은데? 관계.
창호지 나왔다. 창호지 나왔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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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창호지 둘, 창호지 둘, 창호지 둘.
아니, 아니 이거 봤어?
오.
헤이, 주잖아.
나이스.
야, 삐패스. 아, 다시 들어왔다. 나이스. 삐 뚫었다. 나 삐 갈게 나도.
B 가자, B 가자.
신전만 봐줘.
나 1층 볼게 내가.
뭐야, 어디야?
센 여자, 센 여자. 센 여자 있어.
야, 설한다?
어?
비석설? 하나 올려자. 어디야?
아야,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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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나이스.
야, 저거 벙커야, 벙커. 벙커로 갔어. 벙커, 벙커. 야, 폭, 폭. 아, 설대, 설대. 쭉쭉 가오. 하나, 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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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아니, 아니, 왼, 밑에, 밑에. 그, 넘어가는 거 째고 있었어. 애샷, 애샷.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아니야.
까비. 이 넘어가는 거 그 패스 잘라볼래요? 저 세님 볼게요.
이거 세린 봐주고 있지?
우리 팀
세님 다운.
적배다. 패스했다. B 넘어갔어 하나.
확인.
셉 좀. 아,
깨벽.
아이고.
어디야?
아마리형. 신전 있다. 어? 죽었나? 그거 못 봤는데.
야, 롱 좀 째줘요.
나이스. 아, 몸빵 대자 이거.
어. 나이스.
나이스.
애설대 있다.
A설. 확인. 나 폭도 있어.
애설대 그대로 있어 아직.
나 반지하로 가줄게.
애설대 있다.
확인.
베란다 먹었다.
야, 설대 필, 설대 필.
아, 베란다 하나. 베란다 하나에.
아.
아, 됐다 이거.
나이스.
오, 나이스.
와, 정배 뽑기 무력.
형 개잘하네.
아이, 이 정도는 해야지. 커니스나, 커니스나. 커니스나 계속.
건이포 하나, 건이포 하나 까줄게.
커니스나 계속. 그, 컨디폭 가면 맞는 자리.
인스타마타.
안 맞다.
원하는 위닉 1일.
전면 같이 열던가.
전진까지 클리어야? 전진까지 클리어야. 나 라플인데? 스타길이 열어줘야 될 듯?
꽝.
왼점을 띄워줄게.
하나, 둘, 셋.
신청곡.
어, 호이다, 호이다, 호이다.
나 퍼.
야,
1대1 스나 작업 강의.
슛 하나 있다.
하나 있고 쇼 하나 있고.
인부해줄게.
쇼포 해줄래? 알갈 좀.
응.
알갈 좀. 알갈 좀.
세레니티 클랜 가입.
나이스.
쇼다 쇼다. 야, 너 소리.
나이스.
서든본캐 친추.
야, 쇼, 녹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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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녹지 스나. 녹지 7각 쪽.
실각 오른쪽
신청곡.
라플 안 지켜.
넘어갔다.
오른쪽 갔어?
라플 안 지켜 형들아.
아, 넘어갔어.
오른쪽이야 오른쪽.
야, 하나 몰라. 라플 몰라.
꽝.
패스 자리에 뒤치기 조심해봐.
하나 철권 사이야.
뒤치기. 거기서 뒤치기 봐봐. 나 알아서 할게.
꽝.
뒤로 올 확률이 높아.
1대1 스나 작업 강의.
보는 중.
와.
조금만 포지션 유지해보자. A로 와, A로. A 안으로 와봐. 야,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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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 아까랑 똑같은 상황. 아까랑 똑같은 상황. 야, 돌 수도 있겠다. 내가 머리 채줄게. 야, 설해봐. 2단 설해봐. 아씨.
사다리 입어서.
와.
1문 쪽 방향으로 가긴 했어.
수신형.
아,
와.
어, 센부 스나.
나 에방 보고 있어.
피 생겼다. 나 피 밀었어.
나이스. 에방따.
아이고.
뭐야? 어디서 주는 거야?
슛 있다, 슛 있다.
아, P40. P40.
확인.
슈샷 반. 나이스.
일단
얘
라스트 몰라.
미리 넣을게.
A 보드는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아, B는 다 다운이야 이거.
확인.
나이스.
헤이, 주잖아.
별렌가?
보이는 거.
야, 삐설 때 낚시 잠깐만 잡아줄게.
오케이, 잡아.
다운이야. B 바로 가실? 또 먹힌 거.
이것 잡아.
야,
와리 빠졌어.
아, 2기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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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아, 씨발 놀래라. 이기.
아니 2기에서 이제 2기 가니까 말한 거지.
한 번만 해줘.
이런 거 좋아.
시야 확보했어요.
해주잖아.
적배 라풀.
아, 싸우지 마봐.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이쪽에 하나 더.
더블 킬.
하나 더. 얘 말고 얘 똑같은 애 하나 더. 하나 더.
아, 확인.
얘 첫방 찔렀다 이 새끼. 왜 있었어 이 새끼.
얘가 MPS잖아.
아니었어. 아니야. 아, 라플 들었네 이 새끼.
얘가 MP. 얘가 아까 비롱 지른 애잖아. 왔다 갔다 해 있고.
Bomb has been planted.
나이스.
아.